채널에 다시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가끔은 떠나기 전에 이 순간이 제일 설렌다. 무언가를 기다리는 마음, 그리고 그것을 준비하는 마음. 오늘은 여행 가방을 싸는 하루다. 가장 먼저 가방 바닥에 모자를 조심스레 깔았다. 햇빛을 가려줄 이 넓은 챙이 내 여행의 시작을 말없이 받아주는 것 같다. 그 모자 주위로 한켠엔 운동화를, 또 다른 코너엔 슬리퍼를 넣는다. 자유롭게 걷기 위한 준비. 내가 누릴 휴식이 이 안에 조금씩 담겨간다. 그 위로 아주 가볍고 편한 롱샴 가방을 넣는다. 접어서 넣을 수 있어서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는다. 여행지에선 큰 가방보다 이렇게 가벼운 가방이 훨씬 유용하고 편하다. 이번 여행에서 내가 가장 기대하는 건 치마다. 치마는 정말 편하다. 허리를 조이지 않고 어디서든 잘 어울린다. 특히 아르비라처럼 허리까지 붙어 있다가 아래로 살랑이는 디자인은 활동하기도 좋고 사진도 예쁘게 나온다. 나는 개인적으로 이 스타일을 굉장히 선호한다. 바람이 불 때 그 자연스러운 실루엣이 너무 좋다. 색감이 강한 치마, 그리고 톤 다운된 치마 두 가지를 함께 챙겨둔다. 기분에 따라 날씨에 따라 골라 입을 수 있게. 옆 공간에는 데님도 한 벌 넣고 긴팔 셔츠 하나는 가방 밖에 따로 걸어뒀다. 에어컨이 강한 실내나 저녁 바람에는 필요할 테니까. 가방 바깥에는 챙겨놓을 것들이 더 있다. 비타민, 멀티팩 약품들, 그리고 내가 사용하는 기능성 보호대. 내 몸을 잘 챙기면서 여행하는 것도 중요하다. 카메라와 선글라스는 꼭 챙긴다. 여행을 기록할 도구들, 내 눈으로 본 세상을 다시 꺼내보기 위해, 그리고 그 순간의 빛을 놓치지 않기 위해. 작은 파우치엔 충전기, 립밤, 클렌징, 티슈도 넣는다.
여행 중엔 생각보다 이런 사소한 것들이 정말 소중하다. 바닥 한켠엔 여분의 마스크와 여행용 티슈, 그리고 녹차 티 몇 개, 익숙한 맛 하나쯤은 낯선 곳에서 위로가 된다. 가방은 점점 가득 차가고 그 안에 물건만이 내 기대 이상 설렘, 기억될 순간들이 함께 들어간다. 짐을 싸는 이는 단순히 물건을 넣는 일이 아니다. 떠날 준비를 하고 나를 정돈하고 내 삶의 작은 전환점을 만들어가는 의식이다. 이제 거의 다 싸간다. 가방을 닫기 전에 한 번 더 천천히 살핀다. 혹시 빠뜨린 건 없는지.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번 크게 숨을 들이쉰다. 이제 정말 떠날 준비가 되었다. 짐을 다 싸고 나면 어쩐지 마음이 조용해진다. 떠날 준비가 끝났다는 안도감과 이제 곧 시작될 여행에 대한 묘한 긴장감이 같이 묻어난다. 가방 옆에 조용히 앉아서 한 번 더 눈으로 짐을 쓱 훑어본다. 모자, 치마, 비타민, 카메라 전부 다 챙긴 것 같지만 왠지 중요한 걸 빼먹은 듯한 기분이 든다. 그건 물건이 아니라 마음이다. 나는 지금 어떤 마음으로 이 여행을 떠나려는 걸까? 쉬고 싶어서인지 벗어나고 싶어인지 아니면 그냥 내 안에 새로운 공기를 채우고 싶어서인지. 짐보다 더 무거웠던 알뜰한 일을 잠시 내려놓고 그 자리에 여유와 설렘을 하나씩 넣는다. 떠나는 건 늘 조금의 용기를 필요로 한다. 그 용기 안에는 언제나 살아있다는 걸 실감이 따라온다. 가방을 닫는다. 지퍼를 천천히 올리면서 내 안에 있던 무언가도 살며시 정리된다. 그리고 그 위에 가벼운 미소 하나 올려둔다. 이제 정말 떠날 시간이다.